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업 가정신의 수도로 불리는 경남 진주시 지수면, 그 중에서도 부촌으로 잘 알려진 승산마을에 위치한 한옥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이곳 승산마을은 엘지가 지에스가 등 국내 대표 재벌가의 생가가 자리한 명당 중의 명당으로 엘지 창업주 구인회 회장님의 생가도 약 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기업 회장들의 가옥이 열두 채 이상 모여있는 이 마을은 배산임수의 기운이 깃든 역사 깊은 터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마을 중심을 관통하는 국도변에 접해 있어 차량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며 희소가치 높은 전통 한옥으로 내외부 모두 리모델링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현재는 한옥스테이용으로도 손색없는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소규모 힐링 숙소나 프라이빗 주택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웅장한 솟을대문을 지나 마당으로 들어서면 현대적 감성과 전통의 미가 어우러진 한옥이 조용히 방문자를 맞이합니다. 실내는 방 두 개, 욕실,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간 낭비 없는 실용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당에서 역사와 전통, 품격이 공존하는 삶을 꿈꾸신다면 이 한옥주택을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매매 정보는 오른쪽 댓글 클릭해주세요. 대한민국 명당 부동산도 경부모가 찾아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감사합니다.